불행하게도 suspend minnow는 suspending이 되지 않아요. <laughs> 왜 그러냐면 오늘은 저희가 봄의 대표적인 루어죠. jerkbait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워킹 낚시에서 jerkbait 사용이라는 게 사실 이런 jerkbait를 많이 쓰잖아요. 이거는 매치 사 인치인데 이렇게 고비중으로 딱 되어 있는 스트레이트 웜을 많이 사용을 하죠. Soft jerkbait라고 해서 운용을 할 때 이점이 되게 많죠. 잘 걸리지도 않고 뭔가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, 그리고 얕은 곳을 공략할 때 정말 효과적이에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사용을 하면은 저는 좀 애로사항이 피는 날이 많더라고요, 봄에. 왜 그러냐면 오늘처럼 이렇게 쫙 비가 내려주면 왠지 울어줄 것 같기는 한데 바람이 좀 많이 불잖아요. 우리나라 봄이라는 게 흔히 얘기하는 똥바람이 빵빵 터져주기 때문에 그럴 때 낚시하기가 이런 건 좀 힘들단 말이에요. 왜냐면 이게 무게가 없으니까 바람에 의해서 라인이 이렇게 휠 날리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는 애로사항이 꽃을 핍니다. 그런 경우에 제가 꺼내드는 건, 예, 이렇게 생긴, 흔히 이거를 short bill minnow라고 많이 부르죠. 딱딱한 jerkbait를 던질 때 우리가 몇 가지 좀 간과하는 것들이 있거든요. 특히 이렇게 삼월 이른 봄에 던질 때에는 일단 첫 번째, 운용. 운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보고 싶어요. 봄이라는 건 엄청 얕은 곳에서 갑자기 순식간에 빵 하고 나타나거든요. 낚시를 해보면 저는 늘 그렇더라고요. 그럴 때 이렇게 jerkbait 운용을 많이 하게 되는데, 봄은 빠르게 오지만 움직임을 좀 천천히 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무슨 말이냐? 아니, 이거만 달아주면 <laughs> 이거만 달아주면 푹푹푹푹푹푹 막 이렇게 해요. 이걸 막 멋있게 막 이렇게 해야 그래야 고기를 문다고 생각을 하는데, 여러분 잠깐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. 물속에서 삼월 달에 차가운 수온에 적응되어 있던 친구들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미친 듯하게 막 빵빵빵빵빵빵 하고 움직일까요? 아니거든요. 삼월처럼 표층 수온이나 얕은 곳의 수온이 십 도 내외인 상황에서 사용을 할 때에는 천천히 감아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이걸 움직임을 주더라도 로드 훅을 주더라도 이렇게 강하게 빵빵빵 연속적으로 주기보다는 약하게 톡톡톡톡 주는 느낌으로 하고요. 강하게 준다면 연속적이보다는 빵, 그리고 한 번 더 빵, 이런 느낌으로 주거든요. 그러니까 강하고 연속적인 것, 강강으로 가기보다는 약강이나 <laughs> 강약 같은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톡톡톡톡 짧게 쳐주거나 아니면 약간 강하게 줄 때에도 연속적이기보다는 땅 때리고 한번, 땅 때리고 한번 이런 느낌으로요. 배스가 물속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이 친구들도 뭔가 뭐 빵빵빵빵 움직이면 보고 있다가 어, <laughs> 나는 쟤를 잡아먹을 수 없을 것 같아. 자신감이 좀 부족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비실비실비실비실하고 뭐 넋놓고 멍하면서 이렇게 헤엄치는 느낌이면 한 번씩 이렇게 툭툭 움직이더라도 야, 저거는 내가 먹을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을 고기가 하지 않을까. jerkbait 뭘 써야 하느냐? 첫 번째, 제 기준은요, 딱딱한 jerkbait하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jerkbait, 소프트하고 이렇게 하드 바꿔서 어떻게 쓰냐면, 이 친구는 바람이 좀 적게 불 때 써요. 수면이 좀 조용하고 뭔가 이렇게 좀 정돈된 분위기일 때 쓰고요. 이 친구는 막 바람도 많이 불고 뭔가 되게 정돈되지 않은 분위기일 때 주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이 친구는 일단 캐스팅해서 감으면 알아서 가라앉잖아요. 이 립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친구는 바람이 불면 아무래도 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좀 쓰기 어렵죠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는 바람을 보고 수면의 상태나 이런 것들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.
또 다른 선택의 상황이 오죠. 그게 뭐냐면 크기예요. 이것도 되게 크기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얘는 백십 밀리미터 바루나라는 제품이고, 그리고 우리 피디님이 즐겨 사용하는 미찌라는 구십 밀리미터를 대표하는 어떤 제품이에요. 근데 이 친구는 이 친구랑 딱 봤을 때 사실 봄에는 이만한 친구보다는 이만한 베이트 피시를 좀 더 만나기가 쉽거든요. 흔히 뭐 빙어도 있고 조그만한 치어들이 워낙 많이 다니니까 이런 친구들이 조금 더 설득력이 있어서 저는 삼월처럼 수온이 낮을 때에는 백십 밀리미터보다는 이런 구십 밀리미터 위주로 좀 선택을 하는 편이에요. 물이 깊고 배가 있어서 좀 포지션이 자유롭고 밑걸림에서 조금이라도 편할 수 있다면 같은 구십 밀리미터대인 이런 메가배스의 리벤지, 몸통의 길이가 거의 비슷하죠. 이런 리벤지 같은 걸 사용을 해서 조금 더 깊이 공략을 하기도 하죠. 그런데 지금처럼 정말 <laughs> 춥다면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 짧은 길이의 이런 jerkbait를 선택을 하기도 하거든요. 이런 캄신 같은 친구들은 뭐 칠십 밀리미터까지도 내려가고 육십 밀리미터까지도 내려가니까 아주 작은 걸 사용하는 이유는요, 아무래도 좀 작은 루어들이 좀 부담 없이 때릴 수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선택을 하고 나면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기죠. 그건 뭐냐면 깊이예요. 소프트 jerkbait는 깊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죠. 내가 여건만 된다면 얼마든지 컨트롤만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깊게 내릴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친구들, 이런 jerkbait들은 조금 깊이가 다 다르잖아요. 똑같은 short bill 중에도 얘는 메가배스의 비전 원텐이라는 제품인데 일 점 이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, 실제로 표기된 것과 관계없이 한 그 정도 들어가요. 그리고 얘는 똑같은 백십 밀리미터급인데 바루나 라는 친구거든요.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팔 미터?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. 한 키쯤 들어가고 한 키가 채 안 들어가는. 둘 다 백십 밀리미터급이고 뭐 둘 다 훅도 세 개고, 그래서 비슷한 친구처럼 보이지만 이 친구하고 이 친구는 저는 쓰는 경우가 좀 갈리거든요. 그게 뭐냐면 물색을 보고 좀 판단을 하는 편이에요. 아까 제가 그런 이야기 드렸잖아요. 봄은 생각보다 얕은 곳에서부터 이렇게 찾아온다고? 얕은 곳에서 이런 jerkbait를 물고 나올 때에는 생각보다 얕은 곳에서도 입질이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막 고기는 어군 탐지기에 뭐 오 미터, 그리고 아직도 추워서 뭐 더 깊은 곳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만 물어줄 때에는 일, 이 미터권에서도 충분히 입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 경우에는 최대한 얕은 곳에 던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오히려 그게 왜 이런 걸 선택하는데 갈리느냐, 더 얕은 곳에 있는 친구가 더 적극적으로 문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어, 최대한 얕은 곳에 넣으려고 하는데, 그러면 무조건 더 얕은 곳에 들어가는 이 친구를 쓰면 되지 않겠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건 얘기가 조금 다릅니다. 왜냐면 물이 너무 맑으면요, 배스가 치고 올라오는데 부담을 좀 느낀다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해요. 물이 너무 맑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들어가는 친구는 입질 빈도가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물이 맑음을 보고 이 루어의 등이 내 눈에 편광을 쓰고도 안 보일 정도 깊이를 딱 확인을 한 다음에 이 친구로도 충분히 안 보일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조금 덜 들어가는 이런 short bill을 사용을 하고, 또 같은 short bill이지만 물이 너무 맑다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는 이 친구를 예, 선택을 하기도 해요.
우리가 또 이런 jerkbait 이 친구들을 살 때 야 뭐가 잘 물어 막 이래가지고 그 잘 무는 거 하나를 왕창 사는 경우도 있고 계속 한 가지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이런 jerkbait를 이렇게 보면요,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갖고 있어요. 당장 립이 짧은 것만 해도 크기가 좀 다른 것, 그리고 조금 많이 들어가는 것, 조금 작은 것, 볼륨이 좀 왜소한 것, 여러 가지를 갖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을 모두 다 구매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같은 숏빌이더라도 어느 정도 깊이를 조금 다르게, 그리고 크기를 조금 다르게, 볼륨이죠. 그런 걸 좀 다르게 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으면 같은 숏빌이 물때에도 조금 더 효율적인 낚시를 할 수 있지 않나, 남들과 작은 차이를 벌릴 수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셔서 이런 루어들을 장만을 하시면 일 위가 끝나면 이제 봄이 올 거 아니에요. 그럼 봄이 오면 봄은 분명히 얕은 곳에서부터 올 테니까 그 얕은 곳에 자신감 있게 캐스팅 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Suspend minnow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. 불행하게도 suspend minnow는 suspending이 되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온도에 따라서 suspending이 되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온도가 맞지 않으면 suspending이 되지 않습니다. 이 suspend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받는데 구매를 해서 ATZ Mall에서 구매를 해서 질문하시는 분도 있어요. 가라앉는다고. 그 이유는 정확하게는 이 제품마다 suspend 되는 그런 온도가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. 제일 낮은 온도에서 suspending 되는 제품은 럭키크래프트 제품이고요. 럭키크래프트 제품은 육에서 한 팔 도 정도? 다른 회사들도 회사마다 suspending 되는 온도들이 이렇게 다 정해져 있는데 제품마다 조금씩 다 다른 경우도 있어요. 그걸 다 일일이 외우기보다는 그냥 크게 선만 이렇게 외우고 가시는 게 좀 편합니다. 럭키크래프트가 가장 낮은 온도에서 되고, 그 다음이 메가배스, 뭐 osp 이런 순서대로 미노우 많이 출시하는 회사들은 대충 이런 느낌으로 suspend가 되더라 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설계되어 있는 suspend 온도보다 수온이 낮으면 가라앉고 수온이 높으면 뜹니다. 근데 수온이 높아도 가라앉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. 그건 뭐냐면 불량이거나 아니면 깨져서 물이 들어갔거나 훅을 너무 무거운 걸로 갈았거나 뭐 이런 경우에요. 그러니까 문제가 없으면 그런 식으로 회사를 이렇게 순서대로 딱 놓고 외우고, 그리고 대충 그런 온도로 대충 돌아간다. 그리고 산란이 넘으면 아 대부분은 다 둥둥 뜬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딱딱한 jerkbait를 고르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한 가지만 더 붙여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삼월달 돼서 출조 많이 하시잖아요. 아직 좀 추우니까 고기 욕심 너무 많이 내지 마시고 안전하게 출조하시고 주변에 쓰레기 보이면 가져가는 멋진 낚시인이 됩시다.